네, QT카페 시즌 투, 어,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장로님과 권사님 모셨는데요. 우리 황세헌 장로님과 황준옥 권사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황세헌 장로고요. 음, 저희 가정이 어, 아버님이 장로님이셨고요.
음,
어, 그래서 신앙이과 믿음이 어, 좋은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아버지의 아버님도 어, 평양에서 선교사님과 함께, 예, 함께 이제 그 기독교 생활을 하시면서, 예, 거기도 할아버지도 장로님으로 계셨고, 그래서 예, 계속 대대로 이어오는 예, 장로님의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음. 오. 아, 예. 와, 뭔가 자기소개만 하시는데 뭔가 이렇게 아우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장로님. 아니, 우리 뭐 장로님은 막 믿음의 대대 막 이렇게 하셨는데 뭐 없으세요, 권사님은?
이민으로 어, 미국을 오면서 믿지 않는 가정 속에서 미국에 오면서 그 당시에는 아, 미국에 오면은 한국 사람들 만나면은 교회를 가야 된다 그런 분위기여서 오자마자 미국 그 한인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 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예. 네. 와, 그러면 평양에서부터 내려오는 믿음의 가문에서 자라신 우리 모태신앙 장로님과 미국 이민 오면 교회를 다녀야 한다더라 라고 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두 분이, 야, 어떻게 이렇게 만나셔서 베델교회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까지 되셨는지 어떻게 궁금한데요.
네. 네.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미국으로는?
칠십사 년, 칠십사 년 칠월.
어, 예.
어, 어떤 분들은 날짜까지 기억하시는데 저는 거기까지 기억을 못하고요.
<laughs> 예.
그냥 칠십사 년 칠월, 그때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어요. 그때 이모부가 한국에서 어, 무슨 사업을 하셨냐면은 기독교, 어, 기독교 독서, 기독교 책, 기독교 책을 영어에서 한글로 번역하는 사업을 하셨어요.
아, 번역 사업을?
네, 번역 사업을 하셨어요.
어, 예.
네, 그래서 그게 연결이 돼서 미국에 먼저 오셨고, 그래서 우리 가정을 초청해서 그래서 오게 됐는데요. 어, 그래서 시카고에 오게 됐는데 어디에 정착했냐면 위튼이라는 도시에 정착을 하게 됐어요. 어, 거기도 스토리가 있는데 천구백칠십사 년에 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한국에서 어, crusade를 하셨는데 어, 당시에는 몰랐는데요. 그때 참석했습니다. 여의도 광장에.
아, 그 칠십삼 년에 그 여의도 광장에 기네스북에 올라갔던 그 엄청난 집회 그 현장에 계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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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이번에 오십 주년이어서 한국에서 또 크게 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집회를.
이모부가 아버님한테 여기 오시는데 빌리 그램 목사님 아시잖아요. 빌리 그램 목사님이 다니시는 학교의 도시가 참 아이들, 어, 신앙적으로 양육하기는 참 좋다고 해서 그래서 위튼으로, 어, 예, 그래서 위튼으로, 예, 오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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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이 위튼이었군요. 음.
어, 그래서, 예, 시카고에 와서, 어, 시카고에서 자라고, 어, 일리노이 주립대학 나오고, 어, 그리고, 어, 졸업하고 나서 에이티앤티라는 회사로, 예, 근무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때까지는 이제 자라나면서, 음, 개척교회, 그 이모부가 이제 목사님이 되셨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개척교회 하신 데서 자그마하게 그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는 다 사회, 사회로 나왔으니까 형님이 나가시는 교회를 따라 나가서, 어, 펠로십 교회를, 예, 가게 됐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어, 이제 만나게 됐는데요. 어, 예.
아, 권사님을? 아, 예.
네.
권사님은 그러면 미국에는 어떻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저희도 그, 아, 이모부가 맨 처음에 서부, 아, 서독 광부로 계셔서 그 오래되셨는데, 그래서 이 미국으로 오시면서 이모랑 결혼하면서 저, 이모가 외로우니까 저희 식구들 초청해가지고,
예. 아, 영화 국제시장의 주인공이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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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으로 이제 시카고로 어, 이민 오게 됐어요.
음.
아, 그 당시에 엄마 아버지가 다니시던 아, 펠로십교를 다녔어요.
아, 부모님이 먼저 다니시고.
예, 예, 예.
아, 아, 오늘의 뭔가 교훈은, 어, 좋은 이모를 둬야 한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laughs> 참 우연이 아니게 이 한 교회에서 만나시게 되는데 어떻게 만나시게 되신 거예요?
예, 어느 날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 이,
<laughs> 저도 처음 지금 들은 얘기예요.
예.
아, 아, 눈에 들어왔다는 말을 지금 처음 들으셨다고요?
이거, 이거, 예. 예, 예.
<laughs> <laughs>
결혼하신 지 오래 되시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지금, 지금, <laughs> 지금 몇 주년이시죠, 올해가?
<laughs> 저는 <laughs> 소개로 알고 소개로 이렇게 받는 줄 알았더니 그 전에 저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지금.
아, 소개를 받으셨어요?
예, 소개를 받았어요.
예.
예, 소개를 받았는데 그 전에 참, 예, 마음에 와닿는, 예,
아.
저는 그 저희 집안을 그 엄마 아버지를 아시는 장로님하고 또 어, 남편의 어, 집안을 잘 아시는 장로님이 서로가 아들과 딸이 있으니 한번 만나게 해주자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그냥 블라인드 데이트로 그냥 식당에서 만났거든요.
오. 예. 와. 와, 그러면 장로님 그때 엄청 놀라셨겠네요?
예, 기-, 좋았죠. 좋았어요. 예.
어.
근데 여기서, 예, 제가 그걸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했으면 좋을 텐데요.
네.
<laughs> 그렇진 않고요. 근데, 근데,
<laughs>
<laughs>
어, 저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는 분이 예, 계셨어요.
음.
그 어머니 항상 기도해 주셨거든요.
음. 예.
그래서 예, 성원아, 좋은 사람 만나라.
어.
항상 기도해 주셨으니까 그게 다 어떻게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아. 늘 이제 기도해 주시는 그 어머니의 기도가 또 내 마음에 합한 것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어, 그래서 어떻게 뭐 교제와 결혼을 이렇게 쭉쭉쭉 가셨나요?
쭉쭉쭉 갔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예, 삼월 달에 결혼했습니다.
음. 와, 예.
결혼, 결혼일도 삼월 십육일. 근데 그렇게 계획은 한 건 아닌데요. 예, 절대 잊지 않는 날로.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해서 저희가 그거 <laughs> 남편이 그거는 <laughs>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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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삼월 십육일. 근데 이제 아까 우리 장로님께서 미국에 지내면서 나의 아이덴티티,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셨다고 했는데, 음, 한국 가셔서 좀 어떤 일들이 있으셨나요?
아, 예. 한국 가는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음,
어, 이천일 년에 구일일 사건이 났잖아요.
음, 아, 네.
어, 그러면서 그때부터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좀 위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있던 그 회사 그 디비전이 전체로 다 날렸어요.
아,
전체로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 다음 할 걸 찾아야 되는데 마침 그때 예, 한국의 일류 기업이 그 미국에서 공부하고 한국말 할 수 있는 교포를 뽑는 그런 운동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 어떻게 맞아서 어, 스카우트 일해서 예, 한국에 가게 됐습니다. 자라나면서 내가 한국 사람이라는 걸 좀 확실히 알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예, 잠시 동안 한국에 가서 있자 그런 결, 그 결론을 하고 의논을 하고 예, 이천이 년에 한국에 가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야, 그래도 계속 이제 미국에서 사시다가 또 이제 한국 그 회사 문화, 기업 문화 오셨을 때 괜찮으셨어요?
<laughs> 황당했죠.
<laughs> 아이덴티티는 어딜 가고?
<laughs> 예, 예, 예.
<laughs> 아, 예. 그러셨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한국 회식 문화 있지 않습니까?
아, 어떠셨어요?
<laughs> 어, 황당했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 이렇게 가면 안 되지 하면서 뭐 자제를 했는데 계속 계속 일어나니까 어, 이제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런 생각이 들기도 시작하고, 그리고 일만 많이 하는 문화잖아요.
음, 음, 음.
어, 저녁 때도 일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휴가도 없이 일하고 일만 많이, 많이 이런 그게 그것도 점점 괜찮아지는 그런 느낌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아. 이렇게 일 막 엄청 하시는 게 점점 적응이 되셨는데 권사님은 적응이 안 되셨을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어, 안 되지만 또 저희는 또 그 아이들이 학교를 이렇게 어, 다니고 있었으니까 학교, 예, 한국에서 그 어, 엄마들하고의 관계가 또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예. 아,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남편 따로, 아, 저와 아이들 따로 그런 생활이 됐죠.
음.
예.
아, 다시 이렇게 또 미국으로 오시게 된.
결정을 했어요. 결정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년으로 원래 간 건데요.
음,
이 년이 재계약을 해서 사 년이 되고, 또 사 년이 가니까 또 재계약하라 그래서 더 갈라 그랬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아, 그래서 의논을 하고, 우리 아이들은 미국에서 자라게 하자.
아, 음,
그래서 저의, 저의 커리어를 그러니까 포기하는 거죠. 결국 말하면은 거기서 잘 나가는 거를 예, 내려놓고 예, 이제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을 찾기 시작했어요.
음,
근데 어떻게 예, 연결이 돼서 그것도 지금 보면은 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같아요.
예, 음,
어, 연결이 돼서 얼바인에 있는 회사하고
네. 아, 드디어 이제 얼바인으로 오신 거군요.
예, <laughs> 연결이 돼서 예, 연결이 돼서 예, 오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있으면서 어, 애들이 크면서 제가 마음대로 안 되는 거 그때 처음 벽을 느낀 것 같아요.
음, 아, 한국에서 이제 애들 크면서, 예.
저, 예, 저한테는. 그러면서 어, 같이 주위에 믿음의 그 어, 같은 학부 형들을 모이게 되고 그 성경 공부를 하게, 하게 되고요.
음,
성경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 하신 것 같아요. 예.
음,
시작할 때는 뭐 제가 더 믿음의 경험이 더 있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음, 음,
한국에 가서는 예, 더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했어요.
음. 하나 우연이 없는 게 이제 다 미국에 있든 뭐 한국에 있든 그 시간들이 다 지나고 보면 예, 의미가 있고 서로 이렇게 성장하고 나를 돌아보기도 하고.
예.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어요. 여기로 와서 교회를 이제 정하려고 여러 군데 방문해 봤어요. 어, 방문해 봤는데 그 중에 베델 교회가 예, 그 목사님 설교나 어, 또 잘 돼 있는 게 다음 세대를 위한 게 잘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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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잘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아이들을 잘 어, 양육하고 그리스도인으로 키울 수 있는 교회로 가자. 그래서 베델 교회로 선택하고 다니게 됐습니다.
네. 예. 베델교회에서 이제 탁 정착하시고 뭔가 이렇게 아, 내 교회구나. 예, 내가 여기 있어야겠구나. 이런 게 뭔가 좀 확인되셨던 그런 일들이 있으셨나요?
셀 목자를 그때 참 잘 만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셀 목자님이 베델동산 꼭 올라가 보세요. 이렇게 권하시더라고요.
네.
뭔지도 잘 모르고 <laughs> 그냥 예, 이틀 가는 거 생각하고 갔는데 예, 거기서 정말 예, 저의 신앙생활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네.
이 사람들이 도대체 누군데 처음 보는 나를 언제 봤다고 이렇게 섬겨주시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laughs> 어, 예.
셀 목자님하고 같이 이제 기도하는 어, 그런 순서가 있는데 예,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음. 네. 어.
그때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잘 돌아왔다.
어.
기다리고 있었다. 라는 어, 음성을 저한테 들려주셨어요.
예.
그래서
새벽에 와서 이제 돌아오는 거를 이제 픽업하러 와 있는데 들어오는데 뒤에서 후광이, 그러니까 밝은 모습이 그 후광이 보일 정도로 너무나 어, 얼굴이 달라져서 <laughs> 왔어요.
어, 사람이 달라져서 왔습니까? 오, 예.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를 제가 말도 물어보기 전에 알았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돌아와서는 이게 정말 내가 들은 건가 그런 의심을 할 정도로 어, 근데 뭔가 달라졌다는 거는 느껴져요.
음. 음. 음.
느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곳곳에서 보이고 그래서 봉사를 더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참 은혜롭게 또, 아, 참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오셨는데 지내오시면서 뭐 또 힘든 일들은 없으셨나요?
팬데믹 한참 될 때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네.
하루를 시작하는데 음, 그 몸이 잘 안 움직이는 거예요.
어, 아이고.
근데 그런 날 있잖아요, 목사님.
아, 너무 피곤하거나 이렇게, 예.
예, 너무 피곤하거나 뭐 어떻게 잘못 자면은 뭐 어떻게 예, 핑치가 돼서 그때는 아내가 없었고 어, 시카고에 잠깐 그 일이 있어서 갔는데 예, 그 샤워 가면서 넘어졌어요.
담 걸린 것처럼, 예. 음.
왜 그런가 하면서 그냥 갔죠.
어.
그래서 회사 갔고 일 갔고 이렇게 치는데 이쪽 손이 잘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 한 도드름 뭐 하고 뭐 잘못 잤으니까 그렇겠지, 괜찮아지겠지 하는 생각으로 계속하고 그리고 이제 회의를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이제 회의를 하는데 예, 말을 주관을 하고 해야 되는데 말이 잘 안 나와요.
그 말이 잘 안 나오는 게 힘들어요.
아이고.
이게, 이게 얼굴 움직이는 거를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 신경을 써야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의사한테 전화했어요. 이게 이런 이런 증상이 있는데, 예, 오른쪽 음, 팔이 잘 안 움직이고 말하는데 좀 어려운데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 그 메시지를 남겨뒀어요. 그리고 계속 일했죠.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의사한테. 어, 뭐라고 했냐면, 어, Joe, I think you're having a stroke. 그, 그러니까 당신, 예, 당신이 지금 예, 풍인 것 같으니까 바로 이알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스트로크. 예. 어.
그래서 병원에서, 병원에서 하룻밤 지냈습니다. 어, 그리고 정확한 상황은 아직도 모르고 더 시험을 해봐야 되니까. 어, 그리고 아내는 그때 시카고에 있으니까 말을 안 했어요.
음.
어, 병원에 있다고 그냥 어, 잘, 일 잘 마무리하고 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다 이렇게 엠알아이 찍어보고 그러니까 예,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음.
예, 스트로크라고.
음. 음.
어, 그래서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예, 젊었을 때는 예, 축구 선수도 했고 좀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일이 어떻게 나한테 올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하고 좀 대화하는 그런 음, 시간이 좀 생겼어요.
음. 음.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두렵지는 않더라고요, 목사님.
어.
두렵지는 않은데, 예, 두렵지는 않고 그냥, 그냥 걱정한 것은 이게 제대로 낫지 않으면은 예, 어, 가족들한테 짐 되지 않을까 해서 예, 어, 짐이 안 되게 좀 낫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도 했고, 예, 그랬습니다.
예. 음. 아, 예. 아유, 그때 권사님 되게 놀라셨겠어요. 시카고 계셨다가.
네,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병원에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당시엔 COVID가 칠월달, 삼월달에 락다운이 돼서 칠월달이 돼서 그 가볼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아, 병원에 못 들어가셨겠네요?
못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어, 통화를 좀 하는데 말은 좀 어눌하게 하고, 예.
오. 예.
그래서 그래도 다 check up 된 게 잘 돼서 한 음, 이틀, 삼 일 만에 나와서 그다음부터 좀 재활을 하면서 했는데, 아, 그쵸, 많이 놀랬죠.
예.
놀랬죠. 예.
네, 아유. 지금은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
예, 많이 회복됐습니다.
많이 회복되셨어요? 아, 정말.
아, 그때 회복할 때, 예, 그때 오세영 장로님, 예, 예, <laughs> 오세영 장로님,
지난 편에 나오셨던 <laughs> 선교 다녀오시면 한의원에 한 개 늘어나시는 우리 장로.
예,
<laughs>
오세영 장로님한테 예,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해주시고, 어, 그래서 감사한 거는 그때 담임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아, 예. 어,
그게 참 힘이 되더라고요.
예. 아유.
많은 사람들이 셀원들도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들 와서 찾아와서 기도해 주시고.
예. 아유. 맞습니다. 참. 어, 아무리 내가 열심히 살고 뭔가 바르게 살고 하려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이끌어 가실 때는 항상, 어, 성도, 예, 교회와 공동체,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주고받는 그 은혜와 섬김과 기도, 예, 이런 것들을 항상 깨닫게 하시고, 또 내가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또 누군가를 위해서 섬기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역할을 하고 기도해 줄 수 있고. 그래서 올해 맡으신 사역이, 예, 지금 벌써 거의 반년 정도를 해오셨는데, 예, 어떠셨어요?
금다식 사역입니다. 예.
금다식 사역을 하시면서. 금다식 사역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금다식은 예, 금요일 날 다음 세대를 위한 식사 제공, 그래서 금다식 사역입니다.
아, 다음 세대를 위한 식사였어요?
다음 세대. 예.
아, 저는 약간 다 모여라 밥 준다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laughs> 그게 아, 훨씬 더 세련된 이름이 있었군요.
예, 예.
<laughs> 금요일날 다 모여라.
다음 세대. 어, 근데 금다식 사역이 생각보다 규모가 커요.
그렇죠. 우리 청년들도 모이고 우리 자녀들도
생각보다 규모가 커요. 예. 예.
네.
갈수록 인원이 늘어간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작년에는 어와나가 없었거든요. 팬데믹 때.
예, 맞습니다. 올해 어와나가 또 열려가지고
예. 예, 어와나가.
네, 네.
이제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까지.
예.
네.
그래서 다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이백 명이 넘어요.
와.
예. 그 인원 맞추는 거 쉽지 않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인원 맞추고, 그리고 메뉴를 하는데 그 모든 것에 이제 신경을, 어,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정말 감사한 거는 사역에 있는 그 권사님들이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생각이 있으시고 관심이 있으시고 사랑이 있으신 분들이 예, 이번에 임명이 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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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메뉴 준비하는 거나 어떻게 하면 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시고 신경 쓰시고 그것도 좋아하세요.
음. 아, 예. 어.
예, 예,
야, 그러니까 오늘 저기 말씀에 저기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저기 십일 절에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 위로하고 경계한다고 했는데 정말 내 자식 먹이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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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참 잘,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사역이 참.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예, 하나님의 은혜가 곳곳에서 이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그걸 느끼게 됩니다.
예. 음. 네, 우리 금요일 날 아이들 표정 보면 너무 좋아요. 네, 확실히 또 먹여놓고 시작을 하니까.
네. 네. <laughs> 저희가 이제 금다시를 하면서 이제 배식을 하면서 애들 한 얼굴 한 얼굴 보는데 너무 사랑스럽고 그 아이들이 모여서 식사하면서 행복하게 있는 모습, 또 배식 끝나고 이제 이렇게 뜰안을 보면은 곳곳이 애들이 막 뛰어놀고 또 예삼 청년들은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서 교제하면서 하는 거 볼 때 너무 힘이 되고 진짜 감사하고 됩니다.
<laughs> 잘 먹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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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너무, 네.
다음 세대에 모이는 것이 너무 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잘 또 얻어먹겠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다 모여라, 맞죠?
네. <laughs>
<laughs> 아, 네. 오늘 이렇게 또 어쩌면 우리 장로님께는 우리 오늘 말씀의 이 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이게 참 그 한국에서의 어떤 그 또 나를 돌아보게 되는 그 문화에서의 새로운 어떤 도전과 싸움이 되셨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전혀 하루아침에 예상하지 못하게 이렇게 스트로크가 왔을 때, 어, 그것들 다시 회복하기 위한 그 시간들도 참 여러, 예, 고난이셨을 것 같은데, 그 시간들을 지나면서 더욱더 우리 장로님 안에 복음이 분명해지고 또 우리 자녀들, 우리 교회를 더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셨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장로님?
네, 그렇습니다. 어려울 때가 가끔 생기잖아요.
그렇죠.
어려울 때가 생겨도 예, 그때도 그 결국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게 목적이라는 것을 예,
네. 음, 맞습니다. 사 절에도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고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예, 예.
예.
내가 지킬 거를 지키고 어, 그리고 내가 하는 행동에 따라서 어, 다른 사람들이 시험을 받지 않고 예, 올바르게 생각하고 볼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것이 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우리 또 오늘 아침 영상 메시지에 목사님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그 구 절을 보면 아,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예, 또 십 절에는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십일 절에는 아까 우리 나눴던 것처럼 자기 자녀에게 하듯, 참 이렇게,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얼마나 이렇게, 어, 세심하게 배려하고 참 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하고 어떻게든, 어, 자녀에게 대하듯이 이렇게 했던 것들을 오늘 아침 영상 메시지에서는 내 기득권을 내려놓는, 네, 바울이 리더이고 어떻게 보면, 어, 뭔가 교회의 어른이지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기득권을 내려놓을 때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우리 권사님은 어떠세요?
그 아이들의 그 아이, 남자애들 보이, 보이다 보니까 예, 제 그 감정을 제가 그 같이 그 이해를 못한 것 같고 저에 대한 제가 있는 기, 기대치를 못 따라오는 거에 대해서 많이 제가 힘들어했고 그것이 아이들한테 비춰지면서 걔들이 힘들었을 거라는 거를 지금 많이 깨닫고 있어요.
남자 셋. 예. 아, 네. 음,
그래서 어, 많이 회개도 하고 어, 중요한 것이 <laughs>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이 중요한 걸 아- 애들한테 그걸 갖다가 어, 심어주는 것이 저희가 부모로서 제일 좋은 교육이 되겠구나.
음, 음.
예, 그것이
네, 우리 자녀들도 좀 그런 부분들을 잘 이제 이해해 줍니까?
그, <laughs> 그때는 힘들었고 많이 저희가 조용한 편이지만 아들한테는 애들한테는 집안에서는 소리고 많이 지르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전혀 상상이 안 갑니다.
<laughs> 근데 지금은 아주
예. 장로님도 보셨어요?
가끔 예, 제가 소리를 높일 때가 있어요.
아, 장로님도요? <laughs> 아, 예. <laughs> 아, 다음에는 우리 아들분들 같이 초청해서. <laughs> 참 부모 마음이라는 게 참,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참 자녀들 앞에서는 정말 어쩔 수 없이 우리 부모들이 민낯이 드러나기 마련이고, 이 안 그러고 싶지만 어쩔 수 없는 이 기득권을 휘두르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는데, 참 그래도 오늘 이 십이 절 말씀처럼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또 부모로서의 역할을 해야 하는 것도 있고, 또 자녀들은 그런 부족하고 연약한 부모님의 모습이지만 또 그것을, 에, 은혜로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어떤 때가 있어서 참 각자가 하나님께 그 부르심에 내가 합당하구나, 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의 내가 있게 됐구나라는 참 그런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제 성격과 스타일은 예, 이렇게 앞으로 나서서 하지 않고 예, 뒤에서 하는 게 원래 그 제 스타일이거든요.
음, 음, 예.
예.
동의하십니까?
예, 예. 사람을 아, 바꾸기보다는 그 사람들의 많이 들어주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의 예, 그렇게 함으로써 servant 리더십으로 이렇게 올려주면서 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할 수 있게 하는 것이라고.
아, 예. 아, 예. 네.
근데 있겠죠. 그, 근데 그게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아마 예, 교만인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내가 지금 뭐를 안 내려놓고 있지?
어, 예.
예, 그런, 그런 생각을 예, 좀 하게 됩니다.
네. 팀 공동체를 위한, 그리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향해 나아가는 나의 servant 리더십이 되면 정말 그게 사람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지만, 어, 우리 장로님이 한편으로는 그 안에 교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처럼, 어, 내가 옳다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어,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면서 참 이게 좋지만 또 이 안에 나의 다른, 어, 욕심이나 나의 계산이 있지 않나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게, 예, 참 그게, 어, 다행이고 은혜인 것 같습니다. 아, 어떠셨어요? 오늘 우리 QT카페 나오셔서 이렇게.
우리, 우리가 나눈 것에 대해서 음, 조금이라도 하나님이 보이고, 어, 그리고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이걸 하면서 그동안의 삶을 한번 돌아보는 기계가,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음, 네.
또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크신 거를 또 한번 느끼게 되고, 예, 같이 사역하는 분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더 들고요.
네. 아유, 저도 오늘 같이 나누면서 그런 은혜를 다시 확인하는, 네, 시간이 됐고요. 오늘 이 영상 우리의 나눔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그런 네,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QT카페로 오세요.
보세요.